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의 Q&A는 수원 배달의 민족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세 가지 정도 질문을 주셨어요. 첫 번째 질문은 단백질 보충제, 프로틴, 아르기닌, 크레아틴 등 상온에 두면 산패하거나 최종 당화산물인 AEGS가 나오나요? 자, 분유는 상온에 두면 산패한다고 하고 냉장 보관도 습기 없이 잘 보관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자, 첫 번째 질문부터 먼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자, 단백질 보충제를 상온에 두면 산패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단백질 보충제를 산패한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단백질 보충제라는 것은 단백질은 어디까지나 이제 아미노산이라는 그런 물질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산패라는 것은 어떤 공기와 접촉을 해서 산소와 결합을 해서 변질되는 것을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이제 산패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산패는 대부분 뭘 의미하냐면 지방 또는 지질 이런 것들이 변질된 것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산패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방이 산소와 접촉을 해서 아니면 열의 접촉이 가해져서 다른 물질로 변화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산화지질이라고 하는 그런 물질로 변질된 것을 산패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단백질 보충제가 산패된다는 말은 조금 어폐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따라서 최종 산물인 AEGS가 나오는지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이것은 이제 단백질의 종류가 변질되면 나타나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산패라는 단어보다는 다른 물질로 변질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좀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분유는 상온에 두면 산패한다고 하고 냉장 보관도 습기 없이 잘 보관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또 주셨거든요. 근데 실제 분유는 상온에서는 2시간 정도는 큰 변질이 없기 때문에 상온에서 2시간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또 냉장 보관이죠. 냉장 보관도 24시간 정도는 충분히 뭐라고 해야 되죠? 보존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만 상온 2시간과 냉장고 보관 24시간인 경우는 아이가 분유에 입을 대지 않은 상태 또는 젖병에 입을 대지 않은 상태에서 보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입을 댔다 하면 어떻게 되냐면 크로마박터라고 하는 그런 균이 증식을 하게 돼요. 크로모박터라는 균이. 그래서 저도 이 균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건데, 이런 크로마박터라는 균이 아이가 이제 입을 댔을 때 입을 댄 상태에서 상온에 놔둔다든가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이런 균 증식 때문에 실제적으로 보관이 어렵다. 그러니까 입을 대지 않은 상태에서는 큰 의미가 있지만 입을 대버리고 나면 그만큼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인데요. 신장 여과율은 시간당 20g이라고 하는데 동물성 단백질은 특히 신장에서 여과하는데 더 지친다고 하더라고요. 자, 동물성 단백질 30g, 밥 등의 식물성 단백질 10에서 20g, 총 40에서 50g 정도를 먹으면 사구체 여과율 기능이 빨리 저하될까요? 튀기거나 굽지는 않습니다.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콩팥, 신장의 사구체 여과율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주로 동물성 단백질과 그다음에 식물성 단백질의 섭취 여부에 따라서 신장 사구체 여과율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게 영향을 물어보셨어요. 당연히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죠. 이게 무슨 영향이냐면 필수 아미노산의 여부에 따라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확연히 차이가 있고요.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는 단백질은 당연히 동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는 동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영양학적으로는 좋은 단백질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신장 사구체 여과율을 비교를 해보면 동물성 단백질이 식물성 단백질에 비해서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것이 보통 입증이 되어 있고요. 그와 반면에 식물성 단백질은 신장 사구체 여과율이 억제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억제를 저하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따라서 보통 동물성 단백질이 좋으냐 식물성 단백질이 좋으냐, 이걸 영양학적으로 얘기하게 되면 당연히 동물성 단백질 섭취가 훨씬 더 영양학적으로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신장 사구체 여과율을 가지고만 얘기를 할 때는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사구체 여과율을 신장 기능을 저하시키는 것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좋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 섭취 비율을 과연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잖아요. 2대 2로 할 것이냐, 1대 2로 할 것이냐, 이거 비교해 보면 영양학적으로는 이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신장 사구체 여과율 쪽으로 보면은 이런 측면이 맞기 때문에 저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 비율을 적절하게 1대1 정도로 섭취하는 것이 영양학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사구체 여과율의 저하를 억제시키는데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따라서 동물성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하고 식물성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할 것이냐, 과유불급이라고 하는 저는 그 얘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 영양학적으로는 동물성 단백질이 우위에 있지만 신장 사구체 여과율의 기능을 저하시키지 않는 것은 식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 비율을 적절하게 혼합해서 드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질문이었고요. 그다음 세 번째 질문은 단백질 보충제 논문들이 많은데 단백질 보충 회사에서 의사들에게 수수료를 지급해서 회사 위주의 논문을 작성하는데 진짜일까요? <laughs> 라고 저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건 뭐 제가 직접 뭐 눈으로 보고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렵지만, 예전에 이제 미국의 이제 축산업 그 협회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자신들의 우유나 가공식품들을 많이 판매하기 위해서 실제 이러한 연구를 하는 학자들을 매수를 해가지고 좋은 쪽으로 논문을 쓰게 한 경우가 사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축산업 농협협회뿐만 아니라 그와 유사한 그 식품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예전에 뭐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원의 배달의 민족님께서 주셨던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